안녕하십니까. 네, 새싹이 아주 수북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. 이 식물은 산과 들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장미과의 멍석딸기라고 합니다. 야생 딸기가 보통 나무 형태입니다. 그러나 이 멍석딸기는 겨울이면 지상부가 말라 없어지는 초본류입니다. 이것이 지난해 마른 줄기이고요. 이 멍석딸기는 위로 자라지 않고 멍석을 펼친 것처럼 옆으로 넓게 퍼지면서 자라기 때문에 멍석딸기라고 합니다. 네, 이 멍석딸기도 부드러운 새순을 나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. 크게 자라면 가시가 있어서 따갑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. 쓴맛이 없고 담백합니다. 데쳐서 무침이나 볶음, 또 묵나물로 이용하고요. 또 말리거나 덮어서 차로 이용합니다. 이 멍석딸기는 한방에서 열매 포함 지상부 전체를 호전표라 하고요. 뿌리를 호전표 근이라는 약재로 씁니다. 약재 성질은 평하고요. 독성이 없습니다. 열매는 달고 십니다. 이 멍석딸기는 온몸에 피를 잘 돌게 하고요. 뭉친 피를 풀어주며 독을 해독하는 효능이 있습니다. 신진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에 몸을 건강하게 합니다. 자양강장 약재로 처방됩니다. 신장을 보호하고 신장결석에 효과가 있고요. 질병의 원인인 몸속의 풍을 몰아내며 습한 기운을 없애줍니다. 신장염, 폐결핵, 간염 등 각종 염증, 또한 피부질환에 효과가 있고요. 통증을 가라앉히며 몸속 출혈을 멎게 해줍니다. 이 멍석딸기는 특징이 잎 앞면은 이렇게 녹색이고요. 잎 뒷면은 흰색입니다. 약재는 햇볕에 말리거나 생초를 써도 됩니다. 말린 것 기준으로 하루에 꽃은 5 내지 10g, 지상부와 뿌리는 10 내지 20g, 열매는 많이 먹어도 무방합니다. 오늘 멍석딸기 호전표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